한결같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따뜻함. 고집으로 지켜온 사십이 년. 그 꾸준할 맛으로 마음을 전합니다. 당신 옆에 든든한 조마루 감자탕.
어, 개미 똥구멍님 반가워요. 아, 오늘은 방송 안 켜려고 하다가 너무 할 게 없어서 켰네요. 그리고 오늘 열한 시엔 정치 방송 하려고요. 오늘 판도라 하는 날이야. 근데 아무튼
참 맛있어요.
개미 똥구멍님 너무 반갑습니다.
누구나 쉽고
아, 맞다. 맥주도 좀 사와야 되는데. 아씨.
이 땅 위에 부대찌개 땅스 부대찌개.
오늘은 아마 퀘스천 카드 이게 끝날 것 같아요. 빨리 끝날 것 같은데, 근데 이거 끝나고 또 다른 제품 그냥 정훈이랑 같이 했던 제품 좀 둘러보거나 새 카드 다시 시작해볼까? 아, 새 카드 설명하기도 귀찮다.
운전 잘하면 만기가 찾아온다.
탕원님 반갑습니다.
만기 오면 연하의 보험도 금융이니까 케이비 손해보험.
뭐야, 화면, 화면 왜요? 아, 얼굴 안 나오나요? 아씨, 이런.
더 깨끗하게. 제조일
이거 렉 걸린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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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거든요. 그러면
더 건강하게. 이제는
화면 켜져 있을 텐데 안 켜져 있으면 잠시만요.
서울우유답게. 서울우유. 마일리지 할인은 나중에 받는다.
안 켜져 있으면 아, 이거 다시 켤게요. 다시 켤게요. 다시 켤게요.
마일리지
다시 켜야겠어요. 다시 켜야겠습니다.
케어를 할 만하네. 난 악사, 넌 어느 쪽? 악사.
살아있는 모든 것은.